현재는 월급 사백오십 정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민망하지만 어, 제 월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곰기사님, 지금 수행기사 관련 콘텐츠를 만들고 계시잖아요.
네.
전자책도 쓰시고 컨설팅도 하시고 이렇게 영상도 만들고 계시는데 굳이 이렇게 수행기사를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이건 이렇게 말씀드리기 조금 민망한데, 사실 저는 이 직업 시작할 때 돈 때문에 한 게 가장 크거든요. 민망하지만 어, 제 월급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자료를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 현재는 월급 사백오십 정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큰 금액은 아닌데 자랑할 만한 금액도 아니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수행기사로 육 년 정도 일하면 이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인증을 해드렸습니다.
수행기사는 정확히 어떤 일을 하나요?
네, 수행기사는 주로 고위 임원, 뭐 유명인사, 기업 대표 등 브이아이피의 차량을 이렇게 운전하는 어, 전문 운전기사입니다. 뭐 운전은 물론 일정 관리나 차량 관리, 의전 등의 업무도 수행하기도 하죠.
수행기사가 되기 위한 특별한 자격 조건이 있나요?
음, 특별한 자격 조건은 없습니다. 운전 경력이 아무래도 짧으면 좀 그렇겠죠. 무사고면 더 좋겠고요. 그렇지만 특별한 자격이 필요한 건 없습니다.
수행기사에게 요구되는 자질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운전 능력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위기 대처 능력, 외부 능력이 있으면 좋고요. 아무래도 책임감이 있고 성실하면 좋겠죠.
수행기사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출근 후에 차량을 점검하고 브이아이피 일정에 따라 운전을 하고 휴식을 하다가 퇴근하는 식으로 이루어지지만, 아무래도 이제 브이아이피 일정에 따라 근무 시간이 좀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수행기사의 근무 환경은 어떤가요?
뭐 운행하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주로 대기실에서 근무를 하거든요. 대기 시간이 되게 긴 편이에요. 뭐 대기 시간에 뭘 하든지는 별로 상관없고요.
신입 수행기사의 연봉은 어느 정도인가요?
경력이나 능력, 근무 조건 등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신입 때 연봉은 한 삼천이백, 월급으로는 수당을 포함해서 실수령액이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로 시작했습니다.
수행기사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인가요?
운전면허 외에 특별한 스펙이 필요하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삼십 대까지 운전면허 말고는 자격증도 딱히 없었어요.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수행기사로는 뭐 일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수행기사의 가장 큰 단점은 무엇인가요?
처음에 불규칙하고 긴 근무 시간 때문에 적응할 때까지 조금 힘들었어요. 지금이야 낮에 대기 시간을 제 시간으로 활용한다지만 처음에는 바짝 긴장해가지고 오 분 대기조처럼 항상 대기하고 있었거든요.
수행기사는 어떤 차량을 운전하나요?
어, 제네시스 구십, 뭐 S클래스 이런 고급 세단이 주가 됩니다. 근데 요즘에는 쏠라티나 리무진 종류의 차량도 많이들 운전하시더라고요.
수행기사의 가장 중요한 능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불규칙한 이런 근무 시간에 대비해서 피로를 잘 해소할 수 있는 자기관리 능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행기사로 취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수행기사 모집은 대부분 잡코리아나 사람인 같은 채용 플랫폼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소개소나 수행기사 커뮤니티 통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신입분들은 채용 플랫폼을 통해 구하시는 게 가장 쉽고 빠른 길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수행기사는 학력이나 스펙을 그다지 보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작성하거나 또 면접 준비를 할 때 오히려 좀 까다로우실 겁니다.
뭐 자신의 어떤 능력을 어필해야 하는지 잘 모르실 테니까요. 그래서 저한테 컨설팅 받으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 운전 경력이나 성실함, 책임감 같은 걸 많이 적으시더라고요. 이게 틀린 건 아닌데 포인트를 좀 잘못 짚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운전을 예로 들면 수행기사는 운전 잘해야 합니다. 맞아요. 근데 회사에서 막 레이싱 선수 같은 운전 실력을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별 문제 없이 할 수 있는 수준이면 되는데 운전 실력에 대해서 막 이렇게 써봤자 진짜 인상적인 방어운전 에피소드 같은 게 있지 않는 이상 운전 관련 어필은 할 필요가 없어요. 면접에서도 운전 잘하냐고 딱히 물어보지도 않아요. 수행기사에게 운전 실력은 기본이니까요. 근데 신입분들은 운전 능력을 어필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에 꽂혀 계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상당히 안타깝죠. 사실 수행기사는 운전 실력보다 서비스 마인드가 훨씬 중요한 직업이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것만 알고 계셔도 수행기사로 취업하는 데는 큰 문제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수행기사에 도전하시는 분들께 드릴 팁이 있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수행기사라는 직업이 사회적으로는 아직 저평가된 직업이라고 생각해요. 뭐 생각해보면 평소에 지위가 높거나 돈이 많은 사람들과 접해볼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런 분들을 보면 배울 것도 많고 막 쉽게 얻기 힘든 고급 정보도 알게 되거든요. 게다가 경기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행기사를 항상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래서 이제 불황에도 일 구하는 게 어렵지 않은 직업이다. 실제로 코로나 때도 일 구하는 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수행기사가 누구나 할 수 있는 직업인 건 맞지만 그만큼 경쟁도 심하기 때문에 또 아무나 살아남는 건 아닙니다. 세상에 마냥 쉽고 편한 일이란 건 없으니까요. 그나마 근데 수행기사는 조금만 노력하면 쉽게 차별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런 점에 있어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컨설팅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시나요?
아, 네. 아, 혹시 수행기사를 하고 싶은데 영상으로만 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오시거나 취업에 조금 더 직접적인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컨설팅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란에 링크로 해주시면 됩니다. 다 맞으시죠?
예, 예, 제가 방입니다.
아, 네. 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네. 마지막으로 일하신 게 쿠팡 파트너스에서 이십이 년에 일을 하셨다고 나오는데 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좀 쉬신 걸까요?
자잘하게 그냥 알바 정도 그냥 쉬, 쉬었다고 봐도 되죠.
주소를 지금 경기도 용인으로 하셨잖아요. 지금 용인에 살고 계신 거죠?
예.
이게 수행기사는 이 주소지만 바꾸는 것만으로도 서류 합격률이 확 올라가거든요.
아, 예, 예.
지금, 아, 지금 차 있으시죠? 아, 그러면 서울까지 출퇴근하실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제가 진짜 어떻게 했냐면, 제가 처음에 할 때는 저는 그때 혼자 살고 있었고 고시원에서 진짜 실제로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에 뽑아주면 그 근처로 이사 갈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그 근처 고시원들 다 이렇게 뽑아놓은 다음에 주소 거기로 다 해가지고 보냈었거든요. 근데 진짜 연락 많이 오더라고요. 나중에 인사팀한테 물어봤는데 진짜로 경력 이런 거 이전에 일단 차고지 임금부터 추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것만 바꾸시는 것만으로도 합격률이 확 올라간다.
예를 들어서 무사고를 지금 적어 놓으셨잖아요. 뭐 몇 년 무사고다. 되게 좋거든요. 좋은데 똑같은 내용이라도 저는 방어운전에 대한 신념이 있습니다. 운전이라는 거는 내가 아무리 조심하고 아무리 잘해도 백 퍼센트 컨트롤할 수 없는 변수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다. 아무리 오래 했다고 해도 방심하면 안 된다라는 마음을 늘 갖고 운전을 했기 때문에 쿠팡 파트너 같은 운전직을 하면서도 자잘한 사고 하나 없이 무사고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런 제가 갖고 있던 운전에 관한 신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면 그냥 똑같은 무사고지만 다르죠. 성과가 되잖아요.
다르, 네, 네, 다르죠.
네, 그렇게 어필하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죠. 네, 지원자 맞으시죠?
예, 제가 입니다.
네, 일 분 자기소개부터 해볼까요? 수행기사로서 가장 중요한 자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저희 대표님 모시고 가다가 사고가 나셨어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걸까요? 자, 지금 저랑 벌써 한참 얘기하시면서 그런 뒤에 진행한 건데도 다 긴장하시잖아요. 제가 분명히 시작하기 전에 수행기사 면접은 내용보다 태도가 훨씬 중요하다라고 분명 말씀드렸는데 이게 아무래도 긴장하고 그러다 보니까 말하실 때 불안해 보이거나 사람이 좀 이렇게 가벼워 보이지 않는 거, 묵직해 보이는 거, 그런 인상을 원하기 때문에 그런 태도와 자세를 겸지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런 부분은 이제 신경 쓰셔야 될 거예요.
제가 몰랐던 수행기사에 대한 현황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현실적인 이야기도 해주셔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금 뭐 일 시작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냥 실제로 다들 선생님 받으신 다음에는 면접까지 다 가시더라고요. 본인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문제가 생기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높은 확률로 취업을 시작하실 텐데 좀 기대해 주시고요. 그런 부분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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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